기다려줬어야 되는데.
자, 여기서는 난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자, 보통 이런 난전이면 사람 많은 쪽이 훨씬 유리합니다.
예, 쪽 위에 있었던
쌈딱이
하지만 뒤쪽에서 지금 기다려주는 병력이 조금은 있어요.
시가전
아, 가두리
자, 다 먹었습니다. 쌈딱 위기.
갇혔어요.
가두리 위기입니다.
저럴 때 좀 난전을 좀 유도해야 되거든요.
자, 지금 차량이 빠지려고 하는데 지금 탱, 국군 탱크 기다리고 있죠? 네, 잘 잡았어요.
아, 국군.
난전을 유도해야 되는데 그런 플레이 자체를 막아내고 있습니다.
자, 탱크들이 나오는 차량들은 너무 잘 끊어주고 있고, 보병들도 보병을 먼저 안 잡고 차량부터 잡고 있어요.
자,
그래서 차량을 빠지는 게
쌈딱.
다 중립화 다 성공됐고요. 갑자기 순식간에 또 밀리기 시작하죠.
다 살립니다, 다.
아, 겨우겨우 잡아놓은 것을 또 다 살려줍니다. 의무병 정리가 되고.
아, 그 이상을 지금 가져가야 되는데 거점을 앞서 나가진 시종일관 지금
그렇죠.
자, 이렇게 잘하는 플레이어들은 씨포를 잘 활용합니다.
동점이 최고예요.
자, 지금 국군 탱크가 들어왔습니다.
저 탱크만 제거해 줄 수 있으면 여기 호텔 가져갈 수 있어요. 호텔 가져갈 수 있어요.
보병들이 너무 안쪽에 숨어있기 때문에 지금 섹세팸 보병들이 더 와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자, 너무 시간 끌리면 지금 지원병 또 오거든요. 빨리 적어줘야 돼요.
어, 지금 쌈닭이 가져가나요, 이거?
자, 이거 그렇죠.
오,
탱크 하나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거 제압하고 호텔 가져가면서 그래도 추격의 발판을 마련.
뉴욕 탱크가 지금 호텔에 있는 티거짱짱 탱크를 요격하고 있고, 자, 여기를 지켜내야지 승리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쌈닭은 무조건 지켜야 돼요.
쌈딱, 그렇죠. 쌈딱 이쪽으로 병력 계속해서 보내고 있는데 건호짱짱이 건물 위쪽에서 좋은 포지션에서 노려주고 있고요.
그렇죠. 지금 아, 포지션이 정말 좋아요.
아, 거...
지금 건호짱짱.
아니,